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레드북 재밌게 보셨다면 다 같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네, 우리 뮤지컬 레드북이 어느덧 공연을 하루 남겨놨어요. 그래서 오늘, 오늘이 먼저 이제 막공이신 분들께 좀 소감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자, 어느 배우 누구부터? 어, 저부터 할 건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메리 역을 맡았던 김혜미입니다. 아, 네. 레드북을 하면서 정말 행복했고요. 어, 그리고 그동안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김현진입니다. 저는 네, 레드북을 하면서 어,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어, 제일 오래 하기도 했고 세 번을 해서 레드북을 하면서 어, 음, 제일 행복했어요. 진짜. 진짜 진짜 행복했어요. 제가 뮤지컬이 하고 싶었는데 이게 바로 뮤지컬이구나 를 정말 많이 느꼈고 <laughs> 느꼈고 제가 코레를 이제 세 번째 하다 보니까 제가 뮤지컬을 하면서 제일 이 캐릭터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고 파고들고 하지 않았나 하는 애정이 굉장히 많은 작품이자 캐릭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로렐라이 언덕에서만큼은 다아시처럼 사랑스럽고 싶었던 줄리아 역을 맡은 윤데보라입니다. 네, 짧게 빠르게 할게요. 매 공연마다 따스한 박수와 함성으로 사랑스럽다 여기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함께라는 기쁨을 느끼게 해준 아떼오드와 무대 앞, 뒤, 양옆 <laughs> 그리고 레드북 가족들과 그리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사랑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 덕분에 외롭지 않았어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여-, 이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레드북을 읽어서 행복했습니다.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군요. 어, 일단 죄송합니다. 본의 아니게 어, 파충 선배 사라져서 예, 정말 죄송합니다. 예, 저는 예, 죄송한 저는 누구냐면요. 예, 이 쌍둥이 형 잭과 그리고 헨리 아저씨 역을 맡았던 김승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쉽네요. 아쉬운데 음, 일단은 그 누가 뭐 저한테 평생 뮤지컬 배우로서 공연 하나밖에 못 한다면 저는 무조건 레드북이라고 말하고 싶거든요. 진짜로. 어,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 올해 이십오 년까지 매 시즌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는데 뭐 개인적으로 정말 힘들고 슬플 때 그리고 너무 행복하고 기쁠 때 항상 레드북 팀과 함께 했거든요, 제가. 어, 아, 죄송합니다. 어, 제가 한 번도 운 적이 없어요. 최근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한 일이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최근에 쌍둥이 아빠가 됐어요.
아니 그게 아 그래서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레드북과 관련된 모든 가족분들 그리고 레드북을 <laughs> 보셨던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신사, 어, 영국의 덜 떨어진 신사 앤디와 저기 지옥으로 떨어진 <laughs> 평론가 존슨을 연기했던 김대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설정상 쌍둥이 동생인데 제가 실제로는 더 형이고요. 훨씬, 훨씬 형이죠. <laughs> 네, 형이 또 울컥하니까 저도 마음이 네 그러네요. 저도 레드북을 저는 이제 초연은 참여를 못했고 세 번 정도 세 시즌을 하게 됐는데 항상 레드북에 오면 어, 이 같이 하는 배우들이 저를 참 되게 행복하게 많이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극장 오는 게 이번에는 특히나 더 시간도 너무 빨리 간 것 같고 언제 이렇게 우리가 거의 백 회에 가까운 공연을 했지 싶을 정도로 그래서 참으로 이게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힘들어지면 언젠가는 못하게 될 텐데 그때가 참 벌써 아쉬워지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레드북은 아마 계속 공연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진짜 작품에서 말하는 것처럼 당연한 것들이 당연한 것이 될 때까지 어, 그 세상에 좀 기여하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얼마 전에 그리고 제 딸이 이제 드디어 이걸 볼 수 있는 나이가 돼갖고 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어, 징그러워하지 않고 아빠 이건 연기잖아. 아빠 그건 연기잖아. 그러는데 굉장히 많은 힘을 얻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제가 대학로에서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좀 따뜻한 역할도 하고 있거든요. 뮤지컬 로빈이라고 정말 안 믿기시겠지만 거기선 정상적으로 나옵니다. 그 공연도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오늘도 역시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올렛, <laughs> 도로시, 그다음에 어, 과거 로렐라이, 그다음에 마지막 시장까지 하고 있는 한보라입니다. <laughs> 아, 레드북은 할 때마다 정말 행복한 공연임에는 정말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좋은 메시지를 가진 작품에 어, 아름다운 멜로디와 좋은 가사에 한보라라는 색깔을 입힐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영광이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 작품의 메시지처럼 여러분들도 음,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너무 사랑하고 또 내가 만나는 모든 타인들도 그 사람 그대로를 아름답게 봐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렐라이 외 몇 개의 역할을 했던 조풍래라고 합니다. 네. 어, 네, 충분히 객석에서 느껴지셨겠지만 저희 모두가 굉장히 행복하게 작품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 행복한 마음이 객석에 잘 전달됐으리라 믿고 그것도 확신하고 있고 어, 이렇게 행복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준 어, 관객 여러분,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써주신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회사도 감사하고 창작진 여러분도 감사하고 그렇게 감사하고 행복한 마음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라운의 송원근입니다. 네. 제가 레드북을 어, 이번 시즌까지 세 시즌을 했는데요. 제가 사 년 만에 마지막 무대 인사를 하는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코로나를 <laughs> 걸리면서 마지막 공연을 못해서 이번에는 어느 때보다도 질병에 조심하고 어떻게든 마지막 무대는 꼭 서고 싶다라는 그 욕심이 많이 생겨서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레드북이라는 작품은 사실 매번 그리고 새 시즌 해서 좀 익숙할 수 있겠지만 어느 때보다도 매번 긴장이 많이 되고 조심스럽고 그래도 노-, 노력을 되게 많이 해야 되는 작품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작품이 끝나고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어, 그걸로 많은 위로를 받고 재밌게 공연을 했습니다. 어, 제 얘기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제가 정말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싶었던 게 공연 내내 있었어요. 여기 뒤에 밴드 보시면 저기 네 명밖에 없어 보이지만 이 옆에 네 분이 더 계세요. 그래서 한번 나와서 한번 인사 한번 하면 안 될까요? 잠깐만 나와서.
본인도 얼굴이 안녕 한 번만 들어.
잠깐만 나와주세요. 예, 한 번만 얼굴이라도 한번 인사만 해주세요. 예.
여기, 여기 또 계시고요. 여기도 계시고요. 예.
심지어 드럼 부스는 따로 있어요.
예, 저기 옆에 또 드럼 치고 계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예. 사실 여름에는 굉장히 덥고 겨울엔 손이 시렵고 하는 와중에 또 저희의 그 음악으로서 이 작품을 같이 채워주셨고, 여기 또 옆에 무대, 여기 우리 스태프 그 뒤에 저 위에 저기 저희 따라다니면 계속 따- 얼마나 스트레스 받을까요, 그죠? 위에 조명까지 해서 저희 진짜 저희가 뭐 되게 웃긴 얘기 같고 너무 흔한 얘기지만 저분들이 없으면 저분들이 차려준 밥상에 <laughs> 저희는 숟가락 얹을 뿐이죠. 항상 이렇게 감사하게 공연을 했고, 또 저희는 아직 공연이 뭐 끝이 나지만, 서울은 끝이 나지만 지방 공연도 있기 때문에 아직 막공이라는 게 많이 실감이 나진 않지만, 또 저희가 이번 시즌의 레드북을 마치는 동안까지 여러분들께 좋은 메시지를 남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